안녕하세요. 왕손아줌마 파시다로입니다. 여러분, 춘천 하면 생각나는 거 있으시죠? 춘천 닭갈비, 춘천 막국수. 저는 특히나 춘천 닭갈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그냥 각종 야채, 또 막 떡사리에, 우동사리에, 고구마에, 마지막에 볶음밥까지. 정말 환상 조합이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그 환상적인 조합, 춘천 닭갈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춘천 닭갈비 만들 때 부위는요, 다리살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정육이죠, 정육. 그러니까 다리에서 뼈만 발라놓은 부분인데 좀 비쌉니다, 이게. 그래서 조금 섞으셔도 돼요. 가슴살하고 뭐 한 3대1 이런 비율로 섞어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 손질하는 방법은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 부분 지방이 있잖아요. 이런 거는 지지입니다, 여러분. 지지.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다 떼어서 버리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재래시장 이런 데서 사게 되면은 심줄이 더덜더덜 붙어 있습니다. 그거는 안 씹힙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닭에서 나는 특유의 누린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거 제거하는 데는 뭐니 뭐니 해도 밀크, 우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잘 이렇게 겹쳐지지 않게 편편하게 놓은 다음에 충분히 잠기게 해서 한 30분 정도 이렇게 해서 재우겠습니다. 이게 이제 우유를 하게 되면은 두 가지, 하나는 이제 그 누린내 잡는 거고요. 또 하나는 우유로 인해서 약간 연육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살짝 이 육질이 부드러워지는 효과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30분 재우겠습니다. 자, 얘네들이 지금 30분 정도 우유에서 코 이렇게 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간을 하는데, 요거는 생강주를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늘하고, 그 다음에 생강 그리고 소금. 그래서 요거를 잘 뒤적뒤적 해서 골고루 안 묻는 곳 없게. 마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표면이 마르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잘 뚜껑을 덮거나 아니면 랩핑을 해가지고 날씨 더우면 냉장고에서 지금부터 또 30분 정도 재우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이제 간장이고요. 보통 저는 이제 양조간장 많이 씁니다. 양조간장이고, 이거는 이제 저희 영상을 보시면은 자주 등장하는 까나리하고 참치액젓하고 국간장하고 1대1대1로 섞은 청장입니다. 그건 여러 번 이제 자막도 이제 여기 밑에 나오죠? 자막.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라이스 와인 미림이죠. 미림이고, 이거는 생강주. 생강주도 제가 여러 번 이제 제 영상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매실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고춧가루가 이렇게나 많이 들어갑니다. 놀라지 마세요. 근데 이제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이게 결코 많지 않더라고요. Red pepper paste, 고추장. 그리고 여기에 저는 이제 설탕을, 단맛은 똑같지만 이제 이거 원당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약간 더 깊은 맛이 납니다. 고소하고. 그리고 요게 지금 이제 그 킥이라고 할 수 있는 카레가루, 매운맛입니다. 매운맛. 애들이 좀 너무 매운 거 못 먹으면 순한 맛 넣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생강가루. 이 닭 요리에는 생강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없으면 안 넣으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꼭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소금 간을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에 조청. 이런 고추장, 고춧가루, 마늘, 간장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양념장은 숙성되면 될수록 더 맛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전에 미리 해놓으시면, 물론 이제 마늘이 들어갔기 때문에 너무 오래 놔두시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하루 전 정도에 해놓으시면 아주 충분히 숙성이 돼서 바로 드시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잘 섞어주시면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딱 좋아요. 저는 아주 딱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맛있는 춘천 닭갈비 양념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늘 괄시받는 이 당근, 색깔 때문에 또 들어갑니다. 얘가.
이제 양파도 마찬가지로 큼직하게. 그다음에 이제 파는 그냥 큼직큼직하게 썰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자, 그리고 이제 이 깻잎. 사실은 우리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 하루에 한 30g만 먹어도 필요한 철분을 다 섭취를 하고요. 특히나 이제 그 항암 성분, 그런 피톨 이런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이만큼 이렇게 많이 다 들어가도 나중에는 흔적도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늘은요. 마늘은 이렇게 해서 지금 양배추, 고구마, 당근, 양파, 마늘, 고추, 깻잎, 대파까지 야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끓이는 건데요. 기름을 이제 살짝 이렇게 두르시고요. 약불로 양배추를 밑에다가 쭉 깔아주세요. 완전 약불. 이게 이제 약간 그 저수분 요리거든요. 그래서 물이 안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야채에서 나오는 물로만 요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몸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그다음에 이제 고구마, 여기 준비한 야채를 여기다 다 넣어주시면 돼요. 고구마, 당근, 양파, 그냥 다 넣어. 다 넣고 마늘도 그냥 다 넣어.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고기도 한 번에 다 이렇게 넣으시되, 처음에 넣을 때는요, 요 닭껍질이 살짝 밑으로 가게끔, 그러니까 기름이 이제 여기서 쭉 빠질 거거든요. 지금부터 이렇게 뚜껑을 딱 닫아주시는 거지. 끝이에요. 참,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약간 이거를 중불 정도로 해서 고기에서도 물이 나오고 또 야채에서도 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물 한 방울도 안 넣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한 김 오를 때까지 이제 끓여주시면 돼요. <laughs> 양념장을 안 넣었어요. 다시 열고 양념장을 100% 다 넣지 않고요. 일단은 한 80% 정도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남겨놓으세요. 나중에 이제 간을 보고 추가를 할지 안 할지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뚜껑을 닫아. 자, 여러분, 이제 이거 바글바글바글 한번 끓잖아요. 지금까지는 중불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분이 쫙 나오고 또 뚜껑을 닫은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쫙 수분이 빠졌거든요. 근데 이제 일부 이렇게 뭐 양념을 미리 해가지고 먼저 볶거나 이러면은 양념장 때문에 다 탑니다, 여러분. 고기는 익지도 않고 타기 때문에 먼저 야채 깔고 그 위에다가 고기 넣고 양념장을 넣고 하나도 안 타고요. 온갖 수분이 다 나옵니다. 따단! 자, 이와 같이 보세요. 물이 어마어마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밑에 보시면은 아주 그냥 물이 흥건합니다, 여러분. 일단 이렇게 잘 저어서 뒤적뒤적 하면서 잘 섞어주시면 돼요. 지금 양념장은 제가 아까 한 80%만 넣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지금 여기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간을 보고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물 생긴 거 보세요. 아주 그냥 한강이요, 한강. 자, 이렇게 좀 몇 번 뒤적뒤적 하다가 이제부터는 불을 센 불로 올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약간 이제 조리는 것처럼 고기를 완벽하게 익히겠습니다. 일단 얘는 고기랑 그 다음에 고구마만 익으면은 다 익은 거예요. 나머지는 뭐 볼 것도 없어요. 어미, 어미. 이래 봐야 우리는 그냥 한 끼예요. 이게 뭐 많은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요, 고기가 아주 잘 잘리거든요. 그래서 요때 너무 큰 것들은 조금씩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씩만. 그러면 이게 지금 가장 센 불이라서 금방 확 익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떡은 미리 넣으면 좀 불으니까 이렇게 거의 다 익었을 때 이렇게 떡사리를 넣어주시고, 우동사리도 맛있어요. 그것도 이제 한번 데쳐가지고 넣어주시면 돼요. 자, 체크를 할 때는 이제 고구마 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고구마거든요. 얼핏 보면 치킨 같지만, 다 익었어요. 다 익었어. 그러면은 고구마가 익었다는 거는 지금 정육도 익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 익었을 때 이제 마지막에 요것들이 그냥 확 들어가 주는 거예요. 다 한 번에. 자, 대파, 그다음에 깻잎. 깻잎은 지들이 들어가면 이렇게 막 뭉치거든요. 그래서 들어갈 때 좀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가 고추까지 해서 또 이제 한번 뒤집어 줘야. 자, 이거는 오래 끓이지 않습니다. 지금 마지막에 들어간 야채는 오래 끓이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이제 여기에서 불을 끄고요.
요리의 천재, 요리의 신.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이제 후추 넣고, 그리고 통깨 좀 넣고, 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 참, 기가 막힙니다요. 와, 물 한 방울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세상에나 이렇게 해서 너무나 맛있는 춘천 닭갈비가 <laughs> 완성됐습니다. 자, 여러분, 어마어마한 춘천 닭갈비가 또 탄생을 했습니다. <laughs> 저는 이거 진짜 좋아해요. 이게 이제 고구마, 물론 감자 넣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감자도 괜찮고요. 그 떡국떡은 너무 불어요, 나중에. 그래서 너무 흐물딱흐물딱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밀떡이나 뭐 쌀떡이나 이런 떡볶이 떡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쳤네. 맛이 미쳤네, 그냥. 맥주 말이에요, 맥주. 와, 술안주로도 너무 좋고. 이게요, 일단은 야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요리이기 때문에 양념장을 좀 넉넉하게 하시라는 거. 아까 그 계량한 거에서 제가 거의 조금 남았습니다, 여러분. 요만큼 남고 거의 다 썼거든요. 덜 넣고 더 넣고 이거는 이제 기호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고춧가루, 그 다음에 고추장, 간장 들어간 양념장은 하루 전에 만들어 놓으시는 게 더 좋다는 거. 그리고 닭가슴살이 좀 퍽퍽하고 그러지만 여기 들어가면 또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육하고 닭가슴살하고 이렇게 섞어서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은 요렇게 맵고 이렇게 막 아주 막 자극적이고 이런 음식에는 또 계란찜이 짱입니다, 여러분. 궁합이. 그럼 여기 또 명품 계란찜이 있지 않습니까? 파시다로표. 그거랑 같이 요거 요리하실 때는 그 계란찜이랑 같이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식비도 줄일 겸 가족들 건강도 생각할 겸 집에서 이렇게 맛집 요리 춘천 닭갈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해드세요. 바이!